본문이 우리에게 한 가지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 그 메시지는 지금은 잠에서 깰 때입니다. 로마서 13장 11절 본문 말씀 다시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예, 시작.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예수님은 잠자는 자를 두 가지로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는 영적으로 죽은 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계시록 3장 1절 후반부에서 2절까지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예, 시작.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또 예수님이 잠자는 자를 어떻게 말하느냐? 주님의 재림을 맞이할 준비가 안 된 자다, 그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25장 13절을 보면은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잠에서 깨어있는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해답은 한 구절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 에베소서 6장 18절, 여러분 천천히 가슴에 새기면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하되 깨어 구하기를 구하라. 이 말씀에서 기도에 힘쓰면 깨어 있는 상태래. 그런데 기도하는 것은 깨어 있는데 특별히 중보할 때 계속 깨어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항상 잠에서 깨어 있어야 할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본문 후반절에 나와요. 이는 하면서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이 왔습니다. 본문에서 약속한 것처럼 우리 앞에 그 엄청나고도 황홀한 영화가 가까이 오고 있어요. 세상이 아무리 어둡다 할지라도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이유, 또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우리의 영원한 하나님 나라 입성이 가까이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이 주는 하나님의 핵심 메시지, 이제 우리가 잠에서 깨어나서 주님 다시 오실 때에 대한 소망을 가질 때에 세상의 어려움, 두려움 모두가 우리가 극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땅은 영원한 곳이 아니기 때문에. 부귀영화도 잠시입니다. 지나갑니다. 나그네의 여정입니다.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분명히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는 단장한 신부가 되어서 깨어 일어나서 예수 다시 오심을 소망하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